여러분 안녕하시지요? 어, 예기치 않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몸과 마음도 불편하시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많으시지요? 봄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해서 언 일 년이 지나 연말 감사의 계절이 됐습니다. 경제적으로 보석을 살 그런 시기는 아니지만은, 어, 감사할 분들이 계시다면은 저희 젬텍에서 이번 특별한, 아주 특별한 세 가지 세일을 준비했습니다. 어, 그 첫 번째 세일은 저희들이 이 젬텍에 있는 구내에 있는 모든 제품들을 전품목 사십 퍼센트 세일을 하기로 했습니다. 어떤 일정 품만 세일하는 것이 아니고 전품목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골라 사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 오십 퍼센트 세일은 가장 보편화돼서 꼭 가져야 될 몇 가지 아이템을 선물하겠습니다. 우선 티파니 펜던트라고 하는 이러한 조그만 펜던트는 우리가 일 부짜리를 육백구십 불에 파는 것인데 저희들이 이백구십 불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또한 삼 부짜리는 천팔백 불에 판매되는 것인데 이것은 우리가 육백구십 불에 지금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또한 일 캐럿짜리 팔천 불에 판매되는 이 다이아몬드가 지금 저희가 삼천구백구십구 불에 판매할 예정입니다. 그 이외에도 많은 품목들이 있고 특별히 우리가 반지는 이 반지 쌍가락지가 있습니다. 쌍가락지 삼 부짜리 열 개가 들어가는 삼 캐럿 이 반지는 저희들이 만 사천 불에 우리 판매되던 것을 육천구백구십 불에 팔고 오 부짜리 열 개가 들어간 오 캐럿짜리는 이만 팔천 불짜리를 저희들이 만 삼천구백구십 불에 팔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세일입니다. 세 번째는 육십 퍼센트 세일입니다. 저희들이 이 전 상품을 사십 퍼센트 세일하지만은 또한 특별히 우리가 품목마다 루비와 사파이어, 에메랄드를 선정하여 이와 같이 표시되어 있는 모든 제품들은 육십 퍼센트를 우리가 오프를 해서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했습니다. 참으로 힘든 계절이지만은 저희 젬텍 백화점에서 동참하여서 이번 세일을 우리가 하기로 결정을 하고 연말연시에 여러분들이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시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